민수기 9장 두 번째 유월절 9장 1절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9장 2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길에 지키게 하라 9장 3절, 그 정한 길곧 이달 열 넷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윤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 지니라. 9장 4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6월절을 지키라 하며 9장 5절, 그들이 첫째 날, 첫째 달열 넷째 날 해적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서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9장 6절 그때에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9장 7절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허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시면 어찌함이 나이까. 7장 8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9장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9장 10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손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지키네 9장 1 1절 첫째 둘째 날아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묵기병과 선나무를 아울러, 먹을 것이요. 9장 12절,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깎지 말아서, 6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9장 13절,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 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니 아니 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길에 여호와께 흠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저를 담당할지며 9장 14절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윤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이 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길을 안내한 구름. 구장 15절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꼭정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러렀으되. 구장 16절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9장 17절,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꼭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9장 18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정히 머물렀고. 9장 19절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오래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견하지 아니하였으며 9장 20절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9장 21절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또, 또곧 행진하였으며, 9장 22절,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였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9장 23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예. 장 민수기 9장의 주석입니다. 네. 9장 어, 15절에서 23절 구름이 머무는 곳에 법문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엄청난 특권에 대해 언급하고 있다. 1. 구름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상징. 하나님은 사람이 보고 인식할 수 있는 구름으로 백성들을 인도하셨다. 그들은 스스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을 계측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기만 했다. 따라가서 미지의 길을 계측한 것보다 훨씬 쉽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은 안전하고 평탄하며 그 모든 행사가 형통하게 된다. 그 구름이 머무는 곳에 진을 치고 뚫을 때 진행 그들은 모든 것을 죽게 맡기고 그분의 뜻에 따라서 진행했다. 구름이 머무는 동안은 머물렀으며, 구름이 떠오를 때는 적시짐을 꾸리고 행진했다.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든지 주님과 동행해야 한다. 그분이 머무시는 곳에 함께 머물고, 그분이 행하시는 곳에 함께 행하는 사람이 잘 사는 것이다. 3. 여호와의 명을 따라서 찢김을 수해 하나님이 주신 찢김은 자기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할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명을 따라서 행할 때 칭찬을 받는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철저히 순종했음을 암시하고 있다. 이 순종이 광야 여정에서 가장 안전한 여행 방법이다. 무슨 일을 하든지 허수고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자. 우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의 명령에 따라 직분을 감당하자. 네, 이상이 민수기 어, 어, 구장 내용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